안녕하세요. 수우농원 일대기입니다. 이제 산수유 꽃이 만개를 거의 한 것 같아요. 이쁘죠, 여러분? 저 소리 들리시나요? 수컷 고라니가 암컷 고라니를 부르는 소리입니다. 고라니의 구의 소리를 여러분들은 생생하게 전해 듣고 계십니다. 이제 꽃이 피기 때문에요. 벌들이 화분을 갖고 들어오라고 벌통을 갖다 놨습니다, 여러분. 저쪽에 이제 보이시나요? 매화꽃이 조금씩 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매화꽃이 피었네요. 보이시죠? 매화꽃, 매실꽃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한 개 둘씩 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 전체적으로요, 이제 매화꽃이 피면은 아주 장관을 이룬답니다. 미니 포크레인은 이따 여기 와서 세척을 하려고요. 에시스 기계를 갖다 놓으려고 잠시 들렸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워서 그런지 벌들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매화꽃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붑니다, 여러분. 여기 또 무슨 하얀 꽃이 피었네요, 여러분.
배롱나무 꽃인가요? 네. 이제 꽃들의 개화 소식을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꽃향기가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상큼함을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담아 봅니다.